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소고기는 깔끔하고 부드러운 맛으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소고기는 다른 고기에 비해 동물성 단백질과 아연, 철분 등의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하지만 이런 소고기도 어떤 음식과 같이 먹느냐에 따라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먹을 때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세 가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소고기와 고구마는 각각 소화에 필요한 위산의 농도가 다릅니다. 위산의 농도가 다르면 서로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하는 것은 물론 원활한 소화가 힘든데요. 고구마는 체내에서 1시간 정도 지나면 모두 소화되지만 소고기의 경우 소화되기까지 4시간 이상의 시간이 걸립니다. 때문에 소고기를 먹고 고구마를 먹을 경우 위에서 소화된 고구마가 소장으로 내려가지 못하고 소고기와 함께 계속 위에 머물게 됩니다. 이럴 경우 고구마는 위 속에서 반응하여 가스가 발생할 수 있고 소화불량이나 복통, 위장기능 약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고기를 먹고 나서 후식은 먹지 않는 것이 좋으며 특히 고구마나 밤과 같이 소화 성질이 다른 음식은 더욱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부추입니다. 소고기를 먹을 때 부추 무침이나 부추 쌈과 같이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추는 채소이기 때문에 고기와 같이 먹으면 좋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소고기와 부추는 모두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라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 몸에 열이 많은 사람이 두 음식을 같이 먹을 경우 발열이나 두통, 소화불량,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성질들은 위 점막을 자극하여 위통이나 위염 등 위장장애가 생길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고기는 깻잎이나 버섯, 미역과 궁합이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버터입니다. 고기를 구울 때 부드러운 맛과 풍미를 살리기 위해 버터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버터는 동물성 지방으로 만들어졌으며 높은 열량과 콜레스테롤을 가지고 있는데요.
소고기에 이미 풍부한 지방질이 함유되어 있는데 여기에 버터까지 추가된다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으면 혈전을 발생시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혈관이 막힐 경우 심장병이나 뇌경색 등 심각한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소고기를 구울 때는 기름을 두르지 않는 것이 좋으며 기름이 필요하다면 올리브유를 조금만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소고기를 먹을 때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음식의 성질과 궁합을 고려해서 더 맛있고 건강하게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든 고기가 마찬가지겠지만 소고기 역시 과섭취에 주의하시고 하루 100g 이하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